안녕하세요. 치유의 식탁 마리아입니다. 네, 오늘은요, BTS 지민이 좋아하는 음식이기도 하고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이걸 먹으면 기분이 나빴다가도 확 사라지는 이 음식인데요. 두두두 한번 맞춰보실래요? 뭘까요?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 보이시죠? <laughs> 생각만 해도 완전 황홀한데요. BTS 지민이가 좋아하는 음식이 첫 번째 떡볶이, 돈가스, 미역국, 땡땡땡땡 있어요. 댓글로 맞춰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무료로 책 처방 상담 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그동안 너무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어깨 한쪽이 지금 너무 아프거든요. 통증이 있는데도 물리치료 30분 허락하는데도 좀 고민을 했는데 허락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물리치료까지 받고 너무 행복해서 <laughs> 거기다 또 김치찌개도 <laughs> 나왔다. 김치볶음밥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행복해합니다. 네, 쪼쭈 김치볶음밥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소고기랑 김치볶음밥입니다. 그리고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우와, 갓김치입니다. 여수 갓김치인데요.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거예요. 맛있겠죠? 맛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공부하는 이제 공부방에서 이제 먹고 이제 또 그 치유서재 트리허그 사전 준비하러 갈 거거든요. 맛있게 먹고 갈 건데, 중요한 거는 BTS 지민과 제가 먹는 음식이 비슷하게 닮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요. 지민이의 그 인간성과 그 재능 그리고 그 미소가 너무 좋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또 김치볶음밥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제가 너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왜 이렇게 인간성도 좋고 못하는 게 없지? 라고 생각했을 때 뭔가요? 두둥. 그래요. 쌀, 김치. 우리의 불닭 매운 볶음면도 좋아하는 건 알겠지만 김치를 즐겨 먹는다는 거죠. 이 김치가 여러 가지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어느 나라도 따라할 수 없는 음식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김치로 다양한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아시잖아요. 그쵸? 지민이가 자기 일을 정말 열심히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더란 말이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김치를 즐겨 드십시오. 떡볶이도 많이 드십시오. 사실 저는 떡볶이를 학창시절 때는 안 먹었어요. 떡볶이를 먹으면 라면도 먹어야 되잖아요, 분식점 가면. 그래서 제가 안 먹었는데 이제는 즐겨 먹고 있습니다. <laughs> 분식점을 요즘 제가 잘 이용하고 있거든요, 급할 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드셔주시고요. 저도 지금 이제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어떤 맛일지, 와, 궁금합니다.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자꾸 해야 돼서 제가 이러고 있네요. 여기다가 고기도 얹고 갓김치도 얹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소리 들리죠? 맛있겠죠? 네. 오늘 저녁 메뉴는 김치볶음밥에 갓김치 콜! 그렇죠? 맛있게 드세요. 네, 치유의식탁 마리아가 이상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에게 충분한 자기사랑을 허락하세요. 빠이빠이.